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가학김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치형님 또 우리 백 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또 도와주시네. 아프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는 팔고 있어요. 팔고.
가학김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허, 김치형님 달리나요? <laughs> 갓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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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김치.
가학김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시작부터 일 등 돌파해 버리고.
가학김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치형님 또 큰형님께서 별거 도와주십니다. <laughs> 왜 김치형님 또 오백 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태도전.
부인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오늘 뭐 낮에부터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하, 이 무슨 일이야. 그, 수고라니. 부위가 이제 왔는데 시작해야지. 무슨 말이야. 아직까지 이제 시작이야. 자, 이제 시작이야. 방송은 별튜브 방송 이제 시작. 드라보도 비트 오케이, 가만. 이런 날도 가야지. 자, 부이나 우리 김치형이나 전주키형이나 원하는 영상 말씀하세요. 내가 채팅창 두 개 보는 거 진짜 뇌 터질 것 같은데 이거 형님들도 한번 보세요. 진짜로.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나 양쪽이 두 개를 보면서 양쪽 질문 다 받아줘야 되고 힘들어 형님들. 이게 방송도 이거 솔직히 동시송출 사람 할 짓 아니에요. 진짜 힘들어요. 아이고, 하지만 이렇게 동시송출하면 양쪽에서 터지니까 이렇게 또 할만하다 아닙니까? 살아 살아 살아다. 자작나무 형님 또 우리 스무스하게 또 이만 원.
자작나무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
예, 해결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예, 힘든 시기에 양쪽에서 다 끌어모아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laughs> 아, 우리 또 어, 자작나무 형님께서 이만 후원. 예, 힘든지도 모르겠는데 나이가 서른다섯 살인데 아이고, 우리 또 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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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이 무슨 일입니까?
부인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안 나와요. 음. 바로 가야 돼. 용땅은 행운이냐? 용땅은 행운 왜 껴?
부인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부이가 오늘 풀방이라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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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오늘 뭐 후원을 풀로 해버렸네.
오 풀방이다.
아이고, 요즘 삼 일치를 거의 뭐 하루 만에 받아버렸네요. 뭐 이러면은 편안하게 풀방 가야지. 예. 어머니 저기 편안하게 저 저녁 식사는 예, 돈가스로 부탁드릴게요.
아니, 떡갈비로 부탁드릴게요. 예. 아, 풀봉 바로 땡겨버려야지. 전, 그, 서버 십 등안에 드는 사람인데.
레어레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레어님 오십 개 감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뭔가 마음이 평온하네요. 뭔가 이제 오늘은 젠 가서 쳐발려도 이기는 기분이다, 지금. 한 시간짜리 넘는 업데이트 리뷰와 별풍선 이만큼 받았으니 오늘 하루는 이미 풍족하구나. 사월 십사일 기념일로 지정하도록 하여라. 별풍선 구매하느라 돈이 없어요. 괜찮아요. 이제 투네이션 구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 가지가 있지요? 돼요. 다시 한번. 이건 사 등짜리. 자, 일 등짜리 하둠의 한계. 흑정이 삼 등짜리 흑정형 기운. 자, 사 등짜리 교본. 자, 일 등. 큰 파편 제끼고. 다시 한번. 제끼고. 또 제끼. 야, 이 새끼야. 다, 어, 오케이. 일 등. 자, 또, 야, 이씨. 자, 제끼고, 사, 사고, 그쵸? 야, 이. 자, 일 등. 그렇게 해서, 아, 왜 자꾸 이것만 나와? 야, 뭐, 버그야? 돌았나? 자, 다시 한번, 흑정형, <laughs> 아, 나 진짜, 버그인가? 자, 하둠의 한계, 작은 상자, 흑정형의 기운과 교본, 그리고, 네, 주악과, 교본, 이제 교본과 기술, 교본과 이제 금주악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도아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최고 장비 무기부터 맞춰야 하나요? 보조무기부터 맞춰야 하나요?
야, 약삭진데. 이 엔피씨가 이렇게 멀리 있어? 어떻게 멀리 있네? 자, 요거 지금 제가 그림자 추적 의상 살라고 지금 존버 중인데, 요거 하나 또 flex 하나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요거 하나 딱 이제 어? 또 요 정도는 flex 또 해줘야지 또 상남자니까. 딱 딴 거 안 바라고 맨 위에 거. 어, 어, 빛나는 전사의 상 또는 태양의 결정 또는 이제 명예훈장 백삼십 개짜리. 아, 설마 진짜 요거 나오지 마라. 애매해지지 마라. 애매해지지 마. 쓰리, 투, 원, 고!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런 씨방새가. 이거 왜, 아, 야, 아이, 씨. 야, 이 씨. 아, 씨. 이런 씨방. 아, 나 씨. 이거, 이, 이거, 아, 씨. 아, 나, 아, 마음 상하네.
<laughs> 나 진짜. 아, 이렇게 손해를 보네? 오늘 다 살 뻔했는데 다행히 하루에 하나로.
외국인제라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제트더라. 그래, 편하게 한번 죽여라 봐라.
빙시.
야씨! 어, 시끄러 바로 뭐 빙 이런 산다라박 같은 새끼 저거. 그래 그래. 야, 나 진짜.
하얀상씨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설기가 우리 또 구독자 돌고, 에.
구독자 돌격 앞으로.
하지만 전 또 우리 수많은 구독자분님들을 위해서, 예? 진짜, 예, 한 번만 더 생색낼게요. 진짜 제가, 제가, 예? 홍련 나오는 날 특정 게임 제가 삼 일만 해주면 오백만 원 준다 스폰 들어왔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을 위해서 오백만 원을 버리고 검은 사막을 했습니다. 예. 역시 의리남. 이런, 이런 프레임 부탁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어.
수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이런 이제 그 훈훈한 것들을 많이 알려야 돼요. 나만 알고 있으면 모르거든. 예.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설기야. 어허, 이게 무슨 일이고.
역시 유리남 유리
구독자 돌격 앞으로 의리. 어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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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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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적진을 향해 전속력으로 돌진하고
유리.
구독자 돌격 앞으로.
성공합니다. 몸은 힘들지만 기분은 하늘을 날아갈 듯합니다.
아하, 역시 각은 각이구만. 아, 그럼요. 할 건 해야죠. 음. 그래도 나름 검사 유튜브 일 등인데 검사나, 검사 오픈한 날 다른 걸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천오백 개 써야 되는데.
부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동생 부이가 내 동생 설기와 오늘 그래 그래 인사를 뭐 오백 개로 박냐.
안녕하세요 형님.
깜짝 놀랐다. 아이고, 형을 오늘 동생들 형으로 모시고 싶네. 내가 오늘만 스물세 살 할 테니까 편하게 불러. 어? 설기랑 부이랑 어? 별거야 편하게 부르란 말이야 하루만. 그래.
야 별거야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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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
어, 그렇게 예의 없는 동생들은 아니겠지만, 어, 그래 편하게 그 별거라고 불러라. 그래 그래. 어, 내가 오늘은 동생을 하고 싶네요. 예. 그래. 아, 그래. 어, 그래, 그렇지. 어, 그랜저급으로 때려버리네. 에, 검사
외국인제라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피씨 검사는 지원해줘요. 모바, 모바일을 안 해주고.
Πονσόζινο, σίγουρα κιδρά.
뭔 새끼야, 풍 쏘지 말냐고 나? 야, 야, 장난 아니야? 이 제락, 씨, 풍 쏘지 말라고? 이런 저? 안 될 놈의 새끼 저거 돌았나? 멘트가 그냥 썩었네. 호호. 아, 그 아이고, 효선이님께서 내가 또 우리 또 만 오천팔백오십삼 번째 또
효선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유라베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들 왜 그러는 거야? 혹시 아까 설마 전에 그 오백만 원 그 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흐름인가요?
흐름이야. 그래, 그런 것 때문에 그 안 해도 돼. 난 괜찮아. 그런 거 다 감안을 하고 하는 건데 뭐. 그리고 이제 돈은 몽길할 때 많이 벌어놨어. 어, 너무 그, 다들 안, 근데 물론 이제, 어, 더 좀 좋긴 하지. 그래. 그래, 고맙다. 진짜 우리 또 유라도 우리 몽길 때부터 항상 고마워. 아, 몽길 때부터 쭉 온 동생들이 있어. 아, 너무 고맙고 진짜.
하얀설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하, 어허, 후루 후루 후루미가 왔구나.
음, 흐름이에요.
아이고, 우리 집 나갔던 흐름이가 집을 찾아 돌아왔네요. 그래, 이 새끼 쳐돌아다니지 마세요. 요즘 같은 경우는 어? 자택 자가 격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흐름 새끼가 쳐돌아다니다가 코로나가 터져서야 집에 돌아왔네요. 아이고, 흐름이 새끼야. 그렇게 집 나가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자가 격리라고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싸없애.
집 나가면.
후루후루 후루미. 어, 그러게 오늘 또 후루미네요. 예, 어, 후루후루 후루미. 어, 음, 감사합니다. 어, 오늘 날인가? 형들이 난리였네.
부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흐름.
아, 별풍선으로 터지는 거 보니까 베비를 따라야 되나?